오케이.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가자. 바로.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난감해서 총 들어야 돼.
난간 밑에서 어.
어.
난 난감이부터 폭 뜬다.
어.
아, 얘네 오버 진짜 빨리 해.
어, 얘네 오늘 진짜.
야, 통 논다, 통 논다. 머리 같이 먹었지. 정훈이 어디로 먹을 건데?
어.
어, 나, 나 그냥 B 가 있을게. B 자리 잡고 있을게. 우리 전난이거든? 앵, 전행백 보자, 그냥, 잘라.
음.
아마 우리 이거 많이 해서 쟤네도 대충 알, 알,
아, 많이 해도 어차피,
앞창에서 노리는 거 조심해.
어, 생각하긴 할 거야.
앞창에서 노리는 거 조심해.
나 일문쇼시다.
어.
이거 알려? 알아도 못 들어, 이거. 백창포까지 왔네, 이상.
나 A 뜰 것 같은데?
야, 마샬아 이거 클리어 나가자고 하면 그 전난 앞으로 쭉 와.
나 A 둘 볼게, 철라만.
그냥 뭐, 뭐, 전노 클리어 나가듯이.
음. 어.
환상에 못 가, 대놓고?
아, 해, 봐, 해, 해.
A 뛰면 갈 거야?
개끝 같게, 일단.
에이, B층 B층
삐꺼. 이 층, 이 층, 이 층 질렀다, 이 층 질렀다.
이 층 셋, 이 층 셋, 이 층 셋!
됐어.
B입구 스나다운.
진짜.
인코스.
됐어.
이 층 둘 다, 이 층 둘 다, 이
이 층 있다며.
아, 야 이 층 앞창
나
층 둘 다, 이 층 둘 다.
앞창 백창 앞창 백창 앞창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나 개컷 보는 중, 개컷 보는 중, 개컷 보는 중.
백컷 있어, 백컷 있어.
개컷 보고 있어.
야, 반피 있어, 얘들아, 반피 있어.
개컷 보고 있다고, 개컷 보고 있다고.
오케이.
개컷 가둬놨어.
방 있을 거야. 이거 방 무조건 있을 거야.
어. 이거 여가리 도는 것도 조심해야 돼.
아, 둘 다 한 개씩 왔나?
나 이거 클리어 시켜줄까, 개끝?
끓여야 돼. 폭 까줄게.
까봐.
얘 상거리 있다.
없어, 없어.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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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개끝 없어. 머리! 생각할 때 됐는데.
그럼 삼거 개끝 있나 우리?
상거리 있었던 것 같은데?
백창 백창 다운. 우리 어디야?
야, A 설때, A 설때, 셋이 같이 해, 셋이 같이 해.
머리야, A였어, A였어. 자리 말 맞춰, 말 맞춰.
나 일문이거든?
어, 셋이 같이 해.
나 중통.
야 이거 무조건 아 설했네.
설했,
나와봐, 나가봐, 나가봐, 나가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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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간다, 나간다, 중통 나간다.
응, 나가봐.
폭.
뒷강 안 보여, 뒷강 안 보여.
직접 나가봐.
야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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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어, 먼저 못 강해도
나
컨디 컨디
돼.
같이, 같이.
컨디.
머리로, 머리, 나 머리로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해!
나이스.
나이스.
어딨냐? 여기 있네.
나 그냥 낙하했어, 로리 형. 이거 어쩔 수가 없었어.
미친놈이냐, 너? 니 낙하 안 했으면 내가 다 잡은 거야, 마셔라.
나? 아니, 나, 아니, 나 바닥이랑 이 층한테 둘 다 두들겨 맞고 있었어.
아니 잘했어.
니 낙하 걸렸.
아,
이라 막자.
이러면 맞고 끝내자.
그냥 애초에 앵글을 좀 보고 왔었어.
얘네 파워풀하게 할 거야.
아, 맞다, 우리 비밀 짜낚시
얘네 파워.
롱 먹는 거 조심해, 롱 먹는
한다며.
아, 못 가.
거 조심해, 롱 먹는 거 조심해.
턴이 느려, 턴이 느려, 턴이 느려.
오케이, 오케이.
롱 먹는 거 조심해. 나, 나,
이거 가드 나랑 전노 클리어 한 번에 나가자, 빠르게.
나 삐폭 빠르게, 삐폭 빠르게 하나만 까줄게.
어, 나 컨디 갈게, 나 컨디 갈게.
나 삐폭 까고 올게, 그냥 이번엔.
어.
좀 빠르게 나가자. 한 삼, 사십 초? 딱 그 모이는 타이밍에 한번 나가보자.
이번에, 이번에 A 더 볼 거야.
A 안전하게 볼게. 어.
야, 개급 본다.
박스 있는 클.
A 뜰 거야, 아마 이번에 진짜. A 뜰
한 삼십오 초에 갈까, 그냥?
현동아, 너 폭 썼지?
오케이.
아, 나 폭 썼어.
아, 오케이. 나 쇼다 뛰면 바로 폭 까줄게.
나 슛 던지냐?
나 삼 밀리미터거든?
아, 그냥 바로 폭 까줘, 바로 폭 까줘, 그냥.
어, 바로 폭 까줄게.
나 이 층 버린다. 바로 A 간다.
삼십 초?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고. 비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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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롱클.
A들. A들.
나 A 간다, A 간다, A 간다, A 간다.
마셔라, 이거, 마셔라, 이거.
어, A 갔어.
나 사기독사 깎게 하나.
A 산아플.
됐다!
A 처음에 사까지.
야, 비입고 있다. 디귿자 하나 있어.
이 층 몰라, 이 층 몰라, 이 층
디귿자 하나 있어.
정면 스나, 정면 스나,
몰라, 이 층 몰라.
야, 나 폭 안 나간다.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잠깐만.
나 숏으로, 나 이거 나 B 갈게, 나 B 갈게, 나 B 갈게.
나갔다, 이제. 아, 씨발.
어, 야, 쇼딘포, 쇼딘포!
나 B 갈게.
샀다, 샀다.
개크스나 볼래?
나 피일이야.
어.
내가 A 갈게, 내가 A 갈게.
나 컨디 갈게, 컨, 나 컨디 갈게. 나 컨디 간다.
어.
나 개끝스나야.
나 A 왔어. 투샷 보자. 실각으로 와봐.
나 개끝스나야.
정면칼이야, 정면칼. 일문 땡겨
그러면 크리야, 나 간다?
정면 클리어래. 와리 땅.
있어봐, 일문 땡겨 있어봐.
와리 케크포.
일 문이야.
와리 클리어, 와리 클리어. 와리 클리어.
정말 계속 말해봐.
정면칼이야, 정면칼.
일 문도 크리잖아.
와리 클리어.
정면, 정면 A 뛰었다.
디귿자 하나.
쇼다, 쇼다, 쇼다.
어, 야, 디귿자 피백. 어, 안 맞았네? 디귿자 피백.
야, 디귿자 A 뛰었대, A 뛰었대.
어, 디귿자 하나.
나 B 봐줄게. B 들어오는 거
아,
아, 다시 돌린 것 같아.
봐줄게.
다시 돌렸다, 다시 돌렸다.
B도 보였어.
정면, 정면, 정면. 쇼다.
B포.
A 하나래.
나 뺐다, 일단.
일 대일이야.
야, 쇼다 피 오십.
오십.
나 가, 나 가, 갈게, 갈게.
A 막아줘. B 가봐. B, A 가봐. A 가봐.
야, 뒷강에 쇼딩 나온 거 몰라. 쇼녹디 다 조심해.
B꾸, B꾸.
나올 때.
B꾸, B꾸 반샷. B꾸 반샷.
안 보여.
야, 오십에 필, 오십에 필.
다 몰라. 설...
B꾸 반샷.
이거 형 이 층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전남 밑.
이거 중통하고 다
일기.
나 갈게, 나 갈게, 나, 나 갈게, 나
몰라, 이거 A 뛴 거.
일기.
갈게, 나 갈게.
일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 층으로 간다?
일기
안 보여.
어,
하나.
닌자하고 하면 안 보여.
일기. 일 점 오.
얘들아, 이십 초야. 이십 초.
야, 이 층 조심, 이 층 조심해, 이 층 조심해, 이거.
일 점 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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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일 점 오.
아, 머리, 머리, 머리.
일 점 오. 일기, 일기, 일기. 일기 필. 일기 반샷짜리.
마샤리가 정리해줘, 반샷.
일기 잡아줘.
마, 빨리 정리해봐.
어, 맞아?
아니, 어, 일 점 오였네, 아.
뭐야.
야, 피, 피. 야, 피 삼십.
필이야?
피 삼십.
삼십이래, 삼십.
오케이.
아, 쏘리.
피 삼십, 삼십.
머리 낚시 조심.
삼십이야, 삼십.
시간.
나이스.
어, 예, 어, 나이스.
아, 쏘리, 쏘리. 내가 빨리 갈거야.
이러면 매치지? 일라 따면 끝나지?
아예, 얼타, 얼타지 마, 얼타지 마, 씨.
아.
일라 막으면 끝나.
잘했어, 잘했어.
야, 일기라 하면 일 점 오 다 생각해야지, 임마.
음.
아, 그리고 애초에 A 올 거면은 빨리 와주던가 아니면은 저거 정리.
나 가긴 갔었어. 나 가긴.
디귿자.
이런 거 소수 싸움 진짜 지면 안 돼, 얘들아.
애초에.
아, 진짜 소수싸움 절대 지지 말자.
소수 싸움 진짜 지면 안 돼.
어.
야, 조용히 해봐. 우리 디귿자니까 나 전화가 있어.
음, 디귿자야.
오케이.
별명 먹었다, 아닌가?
안 먹었어, 안 먹었어.
단계는 클리어였다.
은성.
흘릴 거야?
달방. 아, 잡을 거야, 잡을 거야.
나 몇 박자 한번 해도 돼?
어, 해, 해, 해. 하고 싶은 거 해. 나 편집할게.
달폭 우리가 깠냐, 방금?
아니?
달방.
나 박스포 연기 하나 해줄게.
찾았다.
나이스. 막자.
대가, 대가 필.
막자.
어, 가드 또 디귿자?
이거는 디귿자 걸려도 전난이 잡아, 잡겠다는 마인드인데 지금 봐야 돼요. 디귿자. 디귿자 봐야 돼요. 와, 오동이도 호팽을?
아이고.
디귿자 잡고 그 다음에 전난 빼고 오겠죠?
와, 얄미워요, 가드. 이러면 가드 선수 데려가야죠.
신비 필에 멜로디 한 대.
막아줄게, 막아줄게. 에이, 막아줄게. B 좀 막아봐. B 좀 막아보라고.
삐롱클이야, 삐롱클.
B롱 클리어야. 이거 이 층 조심해.
기억자, 기억자.
찍는 거 조심해.
아, 보고 있어. 이 층 보고
야,
필에 멜로디 한 대다.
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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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피따길!
신비 필이야.
오케이, A 막아줄게.
야, 삼거리야. 삼거리 벌어.
그러면 땅.
달방이, 달방이, 라스트 달방이 방금.
달방이래. 달방이래.
한 대, 한 대, 한 대.
막자. 이거 나이스.
나이스.
제발 가야.
아, 가드 빼고 어땠어?
좋았다.
나이스.
야, 이 세트에서 끝내야 된다.
이 세트에서
오케이.
여기서 끝내야 돼.
끝내자, 진짜. 어, 여기서 진짜 끝내.
오케이.
길고, 길게 가면 우리 안 돼.
리그 때 디귿자 할 줄 몰랐겠지.
무조건 여기서 끝내야 돼.
내가 게다가 전난에서 박스폭 연기까지 <laughs> 연기해줬다.
파이팅.
이거 이 세트 막자. 이 세트 막고 끝내자, 이거.
음, 이 세트 맞자. 나와서 하던가. 그런 거 많이 해.
아, 나 왜 이렇게 물뽕 뜨냐.
그리고 창션 노리는 오도도 해.
아, 맞아. 창순 근데 그거 나 안 통하게 있을 거야. 어차피 일문, 나 쇼, 어차피 쇼폭대기라 가지고 거의 일문 쇼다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홀 조용.
야, 이 층 높아보자.
오케이.
그러다 클리어 나가자. 우리, 나 이 층 리베야.
좀만 시간 쓰다가 나가.
음.
바로 나가지 말고.
B 많으면은
어, 시간 쓰다가.
나 어차피 일문이야.
앵글 탈 수도 있어.
나 일문이야. 나 일문, 일문이 나 그냥.
아니야, 나, 후, 나 후방이야, 나 후방이야. 앵글 타면 죽는다, 바로.
에이티만 머리만 볼게, 그럼.
어, 머리만 봐. 머리만 봐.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일, 이. 피따길, 피따길, 피따길.
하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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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패스 몰라, 패스 몰라.
비 유월, 비에프 유월.
레이저, 레이저.
쇼도 안 났어, 쇼도 안 났어. 아, 쇼도 하나, 쇼도 하나. 미안, 피육십.
야, 비에프 유월 있다.
에이 하나, 에이 하나.
쇼도 하나, 피육십. A 하나, 피육십.
에이 땅, 에이 땅, 스나 조심, 스나 조심, 셔딘스나 몰라.
나이스.
B 입구 하나 아니야?
B 하나 있어.
돌린 것도 몰라. 스나 돌, 스나 돌린 것도 몰라.
어, B 하나 있어.
돌린 것도 몰라.
쇼딩클.
이제 이거 B 돌린 거 조심.
존나 아프다.
스나 B 돌린 거 조심. 정면 클리어, 정면 클리어. 정면 클리어. B 돌렸다, 이거. B 돌렸다.
쇼스타탄.
얘 B
얘
나이스.
돌렸다.
비에프였던 애. 얘 반피 이할걸?
야, B야, B, B, B.
얘 반피 이할걸?
A 막아줄게, 막아줄게.
A 롱을 봐봐.
어, A 막아줄게.
디귿자 피 사십 아니, 아, 나 사십.
아,
막아야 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앵글이야.
말맞춰, 말맞춰.
아, 앵글이야.
어, 나가.
사십일, 사십일.
어, 앵백이야, 앵, 뭐야.
삐꼬 필! 삐꼬 필! 딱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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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피십, 피십.
아.
피십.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형 째봐.
안 들어왔어. 너 홀 가든가.
어.
얘 들어오는 거 막아줄게. 얘 천천히 할 거야, 근데. 이거 세이브 주면 안 된다.
피 십이야, 피 십.
어, 이거 세이브 주면 안 돼.
응. 우리
얘 폭 없지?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B급 가는 중, 우리 B급 가는 중.
나 난간 타는 거 막아놨어.
근데, B 두, 어.
삐꾸. 삐꾸, 삐꾸. 삐꾸. 너 어디야?
B급, 우리 B급, 우리 B급이야, B급 시즈야, 박스 시즈야.
나 박스 시즈, 박스 시즈.
너가 따, 따면 안 돼, 윤성아.
안 갈게, 그냥. 설하는 거 막아줘.
아, 어, 도, 도는, 어, 도는 거만 봐.
일기, 일기.
어, 도는 거만.
어, 설하는 거 막아줘. 설하는 거. 빨리 하는 거 조심. 빨리 하는 거 조심.
야, 앵글 보지 마봐, 이 판. 앵글 노릴 것 같아. 이 차 안 보이면 앵글 노릴 것 같아.
아, 이번에 쇼폭대기.
박스 위클.
삼 밀리미터.
나 B폭대기. 밀어넣는 거.
박스 위클.
형 빨아들이는 식으로 싸워봐, B고 있으면.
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이 층 폭 하나?
싱크포, 백창포, 백창포.
박스 위클.
삼 밀리미터야. 오르는 거 바로 조심해라.
박스 위클.
야, 앞창에서 이기 노리는 건 봐줘야 된다.
어.
쇼폭대기야, 윤성아.
삼 밀리미터.
근데 패스,
와리, 와리 사운드.
B클리어 나가자, B클리어 나가자, 가자.
칼 들고 패스할 수 있긴 해.
하나, 둘, 고.
비에프, 박스 위, 박스 위 다운.
간다.
디귿자, 디귿자. 피따길 다운.
나이스.
비롱클, 비롱클, 비롱클.
A 보는 중, A 보는 중. 하나 샀다. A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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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클.
이 층 있어. 이거 무조, 무조건 있어, 이 층.
A 클, A
뺐다, 나 뺐다, 나 뺐다.
자기 놓고 하나
클, A 클, A 클, A 클.
이 층 안 보였어.
까주던가.
이 층 안 보였어.
어, 까줄게, 와리.
현덕이 어딘데, 현덕이 어딘데?
A 클, A 클, A 클.
이 층 안 보였어. 나 삼거리야.
A 클.
B입구, B입구 하나.
A 클이야, A 클이야, 얘들아, A 클이야.
피따길 일단.
A 클이야.
할 거 없어, 할 거 없어, 할 거 없어.
A 클이야.
에이층 같이 보자, 현덕아 대놓고.
어.
와리, 와리 하는데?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삼거리, 삼거리 포.
한가리 포, 한가리 포.
뺀다?
킬 주지 마, 웬만하면.
와리, 와리, 와리야, 이거. 같이, 같이 봐.
와리였지?
어, 와리였어.
나 기억자 막아놓을게.
삐롱도 막았다.
삼, 이거 와리, 와리, 와리.
와리, 와리.
방금도 와리.
이 씨발, 나 알이 없다.
나
나
한 대 더.
기억자 막아놨어.
알았어, 알았어, 나 알았어, 나 알았어.
나이스.
수비 이제 비설대 체크하고 있나. <laughs>
아까 비설때 했거든.
좋았다.
막자. 빨리 하는 거 조심.
와, 근데 나 디귿자 내각이 안 보였는데 그걸 녹였어?
서울 조용. 서울 조용.
사백 컷 했지.
윤성, 나 이거 매덕박에 있다가 바로 앞 빠지지?
어.
그럼 나 바로 갈게.
어, 오케이.
박스 위클 B층 아니다.
빨리 하는 거, 이거 얘네 오도 존나 그냥 올이다, 올.
이거 A 열겠다, 이번에.
사운드 없다, 사운드 없어.
어, 삼 밀리미터야.
박스 위클.
나 개끝이다.
깨끗 좋다.
삼 밀리미터야.
에이, 뛴다. 야, 에이, 사운드.
A 뛰면 숏아퍼 까줄까?
어, 까줘.
A 산아플.
나 쇼 왔어, 나 쇼 왔어.
B롱 안 보여. 지금 안 보여. B롱은 지금 안 보여.
아, 왼백도, 왼백도, 아.
아, 하나, 비 하나 빠졌다. 좀 샀다. A 하나 더, A 왼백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왼백 있어? 왼백 있어?
좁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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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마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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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마클.
나이스.
철마클 B층 싸우지 마, B층.
스나 살았나 쟤네?
어, 사 다운이야, 사 다운이라고.
스나 다운이야, 스나 다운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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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면 클리어.
나 삼거리야.
B 들어온 거 없어.
층도 안 보여.
쇼딩 클리어였지?
어, 크리야, 크리야.
이거 바닥 나 혼자인가 지금?
어.
아예 쇼다폭, 쇼다폭, 쇼다폭 하나.
아니야, 나 아웃코스 폭대기. 나 아웃코스 폭대기야.
나 삼거리다.
A나 A 웬만하면 안 올 것 같은데 A는.
이 층 보고 있어, 내가. 야, 니 삼거리 거기 쪽 보다가 창쇼 가줘. A 뛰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윤성 머리만 봐.
나 일단 왼벽 몰라서 왼쪽 하고 있어.
층 안 보여.
왼벽, 다운. A 하나 더,
나이스.
나, 나 창쇼, 나 창쇼, 나 창쇼, 나 창쇼,
A 하나 더. A 하나, 하나 골라, 하나 골라.
창쇼야, 우리 창쇼야.
창쇼, 창쇼.
하나 골라, 하나 골라.
하나 이 층 지른 거 조심. 하나 이 층 지른 거
보고 있어,
하나 골라, 하나 골라.
조심.
보고 있어, 이 층 보고 있어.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싫은 거 없었어.
아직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정면 하나 있다.
저 멜.
정면 하나 있어. 정면 하나 그대로 있어.
머리만 봐, 그냥 머리만 봐.
어, 머리 안 보고 있다고.
나 개끝이야.
머리 안 보고 있어, 나. 정면 계속 있다.
우리 창쇼대 개끝.
어 B 어, B 없어 B 없어 B 없어.
정면 계속 하나 있어.
창쇼, 나 넣었다.
정면 계속 하나 있어.
쇼니, 쇼니, 쇼니. 나 걸렸다, 나 걸렸다. 뺐어, 나 뺐어.
롤이 가봐 롤이 가봐. B 들어온 거 없어.
나온 거 알아?
이 층 조심.
어, 몰라, 몰라, 몰라.
니은 잡아, 니은 잡아, 니은 잡 본다고.
안 보여.
바닥 멀리 있다 마셔라.
안 보여. 머리 클클, 머리 클클, 머리 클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쇼딩이 나, 나온 거 몰라. 나온 거 몰라. 나온 거 몰라.
몰라도 돼, 몰라도 돼.
중통인 할 수 있나?
아, 머리만 보라고!
어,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점프하지 마.
알겠다, 알겠다고.
일 문 보고 있다고.
머리, 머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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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들. 머리.
야, 녹광필, 녹광필! 라프라다 필, 녹광.
A들, 머리들이었어.
레몬폭 야 레몬폭 녹디 있어 녹디 있어 삼십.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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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됐다.
얘 몰라.
그냥 쓰리깡
얘,
하나,
와줘 쓰리깡 와줘.
야, 나이스.
하나, 하나, 하나.
나이스.
이라.
폭이 있어 씨.
이라, 이라.
아,
스나싸 계속 받아줄게. 지금 스나싸 아무것도 안 돼.
아, 이제 아무것도 못해,
어,
방금 방금
지금.
나 계속 받아줄게.
B B 하나 아예 안 왔다. 방금 방금 라운드.
아, 아예 안 왔어.
이번에는 그냥 나 일 문샷 할게, 윤성.
음.
근데 나 이거 쇼도 왔다 했을 때 베리 그냥 가만히 있지. 나 쇼에서 몇 개 해줄라 했는데.
아, 미안, 미안.
음.
아, 나, 나, 아, 미안, 미안.
아, 이거 뭐 해줄라 하지 말고 그냥 말 맞춰.
어.
말, 말, 말 맞춰서 해.
알았어, 알았어. 아, 뭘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말 맞춰서 해.
이거 답답해서 이제 B 인아웃 할 것 같은데.
어, 얘네 바로, 바로 B층, 이 층 셋이나 이런 것도 올 수도 있어.
이제 나 삐내 본다. 이제 삐내 본다. 이제 삐내 본다.
어.
개급 봐줄게, 현덕아.
아, 나 삼거리 뚝배기.
롤이 어디야 지금?
짤폭.
롤이 어디야?
나 이게 아웃, 일어나는 복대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스 이클.
야, 이 팀은 창쇼 그 봐줘라.
어, 창쇼 봐줄게.
우리 어디야? 그, 그, 저는.
우리 전난 에이기. 박스 이클.
이거 클리어 한번 짤 수도 있어.
박스 이클.
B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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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층.
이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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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코스.
스나 다운 스나 다운. 바닥 네 명인 것 같은데?
인코스 필!
오케이, 개커퍼, 개커퍼, 와리.
아, 야, 나 포기야.
와리, 와리 따, 와리 따, 와리 필.
와리와 막아줘.
와리 따.
아, 나 물총이다.
와리와 막아줘. 삼 개, 땅.
나이스.
어디야?
야, 인코스 있어.
야, 이게, 이게, 이게.
야, 야, 설 때, 설 때, 설 때, 피설 때, 피설 때.
이게 삼 개, 삼 개, 삼 개.
삼 개
삼 개 삐설 때.
삼 기?
피살 때.
삼 기야?
삼 개, 삼 개.
삼 기, 삼 기 따.
삼 개. 야, 뒤에
야, 일 기, 일 기,
나이스 라스트.
일 개, 일 개였다며.
일 기, 일 기.
야,
일 기야, 일 기야.
오동이 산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숨어 있어봐. 오지 마봐.
어, 알았어.
오동이 사느식. 어 오동이 사느식.
숨어 있어봐. 숨어 있어봐. 일 기였어, 일 기.
일 기, 일 기.
그냥 견제만 해줘 오동아. 대충 안 죽게.
일 기였어, 일 기.
응.
어그로만 끌어줘.
일 기였어.
일 기.
너 어그로만 끌어. 그냥 가만히 있어.
음 안 죽게 어그로만.
일 기. 일 기.
일 기 계속.
그냥 살아, 일 점, 이 코스. 이 기 쪽. 기다려봐.
어 그냥 총만 쏴줘. 안 죽게.
이 기 쪽이었어.
응.
안 보여?
야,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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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어.
윤성아, 이기.
총 쏴줘 오동아. 어그로 끌어줘.
안 보여.
어 나이스.
바닥 안 보여? 이 기.
이기 계속, 이기 계속.
안 죽어야 돼.
이 기였어. 야, 이 코스. 이 기.
이기, 이기 계속, 이기 계속.
이 기, 이 기. 이 기.
이기.
제가 급해.
아웃코스. 삼, 사 기.
한 개, 삼 개, 삼 개, 삼 개.
땅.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막았다. 아.
나이스.
물총 에반데.
아야, 나 존나 잘 막았어.
어, 나도 존나 잘했어.
진짜로, 씨발. 하지 말라고.
가자.
하지마, 씨발. 막아.
오케이, 완짤.
막아봐, 이거. 막 존나게. 정면 클리어.
이거 전남 무조건 노리러 올 텐데 이거. 자, 이 분, 이분의
컨디야. A를 내가 계속 그냥 대놓고 봐줄게, 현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그냥 타이밍으로 A롱 돌아, A롱, A롱폭 타이밍을 까주던지, 어, 해봐.
아, 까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드 이기 위 볼래? 나 아웃코스 폭대기 하게? 어. 아니야, 거기 말고.
아웃코스?
어, 나 원컷 안 당하게.
아웃코스 본다고?
이기 위. 어, 나, 형이 각 먼저 보이게.
아, 그 자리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롱폭 한 이십 몇 초에 하나 까볼게.
야, 이 점 오 못 쓰게 해야 된다.
쇼다폭 받았다.
이점 못 쏘게 해야 돼?
어, 이 점 오 못 쓰게 해야 돼. 칼치기로만 봐도 되고, 안전하게.
쇼다폭 받았어.
박스 이클.
어, 삥 났다. 아, 아,
디귿자도 안 보였어. 박스 이클이었고.
진짜 안 보여.
야, 삥, 삥 볼게.
야, 마샤라 반개 클리어 나갈 준비해봐.
야, 야.
음.
나 총알 나가?
나가, 나가.
에이티엠 막아줄게. 비에이치 막아봐.
이거 앵글 탈, 나 뒤 후방이야.
봤어?
형이 믿고 해야겠다.
가자.
봤어?
어.
하나, 둘, 셋. 방해클, 방해클, 방해클.
반개클, 반개클, 반개클.
야, 이거 나겠는데?
걸릴.
카라를 해봐. 이 한 발 쏴서 걸렸을 수도 있어, 근데.
어.
A 산아플.
할줄 몰라.
에이 조심.
산아플.
A 간다.
백샷 했어. A 산아플이었어.
그래도 안 나왔어.
A
B
머리 방금
산아플이었어.
간다.
나 머리 해볼게, 머리 해볼게.
아, 가, 야,
머리 해볼게.
머리 박아놓은 조심해.
윤석 그냥 B 가라.
아니야, 아니야, 나 머리 해볼게.
아니야, 아니야, 나 머리 박아.
그래?
나 이 층 뺀다.
머리 해본다고.
야, 클리어 나갈까, 이거?
어, 하나, 둘, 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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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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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리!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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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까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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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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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나도
아, 필이야!
나 애 갈게.
필, 스나도 필, 스나도 필.
음.
아, 나 총 물총인데?
야, 니은자, 니은자 둘, 니은자 둘, 니은자 둘.
아, 좆됐다. 나 머리 한번
하나 다운.
나이스.
필 떠, 필 하나 더.
야, 스나?
스나, 스나 반피야.
나 머리 한 번 중.
스나 반피야. 일문인도 몰라.
머리 안 왔어. 머리 안 왔... 야, 니자, 니자, 쳤나가, 쳤나가. 니자, 니자.
야, 사십, 니은자 사십.
아, 머리까지. 아, 까비.
아, 아니, 물총 써서.
이거 쇼딘폭을 까고 클리어하지.
아니 근데 내가 물총 물총 떴어
여기서 여기서 막자. 여기서 막아.
응, 여기서 막아야 돼.
여기서 막자.
파이팅.
아, 물총 많이 뜬다.
쇼딘 할 거 그냥 뻔했는데. 괜히 안 했다.
야, 이 층 그 바로 할까봐.
이거 바, 바로 B층 조심해.
이거 할게 이거.
어, 바로 B층 조심. 나 A 뛰면 머리 한번 볼게. 쇼다포.
삼십 초에 나가자.
원컷 조심해. 호지도
나 후방이야, 나 후방이야, 나 후방이야.
삼십 초?
하나 더
B층이다. 이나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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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운. 삐프 스나다운 일기 일기 라스트 일기.
일기 필.
일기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일하지 이거. 일하 막아야 되지. 일하 따야 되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화장실 좀.
가드 선수의 클래스는 사실 이거거든요.
와.
정석 플레이도 잘하지만 꽤, 꽤 많은 플레이도 잘하는.
가드 선수도 잘했지만 저는 솔직히 키 플레이가 윤성, 오동, A 쪽도 너무 좋아요. 오동 선수가 스나를 잡고 시작해요.
아니야, 머리 머리 가는 사람 꼭 있는 게 나아.
A 찍혀야 돼. A 찍혀야
그지.
어. 가드랑 현동이가 쇼 가던가 아니면 현동이가 머리 가던가.
바, 달방은 먹어도
이거 근데 그러니까 쇼를 치고 스나가 만약에 머리폭 빠지면 그때 다 머리 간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머리, 그러니까 A롱 열었는데 숏이
어,
아, 총
있으면 하고 그 그러니까 그거야. 머리폭 스나 안 빠져도 갈 거야. 바로 바로 빠지면 가고 안 빠져도 갈 거라고.
사운드 없다.
까비.
가드 오면 가자 바로.
가자 이거.
가드 오면.
가고 있어. 가, 가. 먼저 가. 가.
아, 먼저 가지 말고.
일단 쇼트로 가.
어. 일, 이 단 쇼트에서 그냥 사왔던 머리야 그냥.
어, 오케이.
야, 너 이 턴에 마셔라.
가자. 간다. 하나 둘. 아, 길막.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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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샀다 샀다.
가 가 가 가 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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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카. 머리 쇼카 머리 쇼카.
어, 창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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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까지 일문에 일문 창수 일문에 창수 창수.
개피 오동이 설해봐. 어디야?
다운. 중길 중길 중길.
보는 중. 니자 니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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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자리 먹어 자리 먹어 자리 먹어 자리 먹어 씨발.
우리 어디 어디 봐?
나 쓰리 깡복게 나 쓰리 깡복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머리 보는 중.
폭 있다 폭 있다.
중길 중길빵 일번.
일문 일문 일문. 일문.
제발 거야.
와 존나 잘했어.
나이스 맞동이.
나이스 현동이 씨발 뭐야.
뭐 일러땀 끝났는데? 일러땀 끝났는데?
아니야.
피일인데 피백으로 녹였어.
아 나이스 나이스. 다 존나 잘했다 이거 현동이 나이스.
어 뭐야.
야, 전난 한번 전난 한번 살짝 노려 노려볼게.
천천히,
전난 볼 것 같거든 왠지.
일홍 째고 있어봐.
어 째고 있을게.
유월이 근데
봐줄게.
나한테 왜 죽었냐 쟤.
나가?
달방 칼이야.
나 칼 들고 복귀하면서 나가는데 이겼다.
나가?
클 까비.
빼봐.
형 나가 정훈아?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이거 그거 하자. A 뛰고 이 층 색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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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거 하자. 나, 나 A 흔들어줄게.
A 뛰고 이 층 어.
A 진짜 존나 잘 흔들어줄게.
현동이랑 나랑 할 테니까 이 층 색깔. 와리 열어줘?
아 근데 이 층 맞아?
삐퐁 하나.
얘네 B clear 나오는데?
좀만 째봐 좀만 째봐.
아니 상관없다고.
삐퐁 하나 빠졌다.
그래? 가자.
야, 삐폭 두 개, 삐폭 두 개.
하나, 둘, 고.
나 살짝 느려.
빠졌다, 사 빠졌다, 빠졌다.
우리 이 층 안 먹었는데?
이 층 가봐.
야, 기다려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가도
이 층 가봐.
있어.
와봐, 가도 와봐.
어, 가고 있는데 좀 느려. 나 삐끗이야. 이제 난간.
가보지, 지금?
쇼도폰, 일단 쇼도폰.
내가 개그폭 까줄게.
그냥 둘이서 먼저 가든지 상관없잖아.
어, 둘이서 먼저 해라. B 가자, 이거 가드.
머리포, 머리포 갔다.
와우.
아, 개그폭 없이 간다, 그럼?
B 앞, 어, 가자.
나 왔어, 나 왔어.
기다려봐.
스나 뒷강, 스나 뒷강, 서포까지.
갈 준비.
이게, 이게,
됐어.
쇼다나.
하나, 둘, 고.
이게 대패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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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패자리, B 재패자리.
쇼까지 땅?
청자, 청자, 야, 댓글,
이기다.
이기 다운, 이기 다운.
댓글 아니야?
어디 어디야?
중통합, 중통합.
이게 뭐, 중통합이네.
아, 이거 개뽀해.
아.
댓글도 있었는데, 뭐야.
아, 이거 개뽀해가 살렸다 이거.
아, 이기까지.
가비, 가비. 일라마 따자, 일라마.
아, 씨발, 뭐야, 이거.
일라마 따자, 일라마.
그래서 일라 천천히 계속 하자, 천천히.
야, 이거 나 A 진짜 뚫을, 동욱이 뚫을 것 같은데?
어, 현동이 계속 A 보내줄게, 이거. 일라마 천천히 따자.
달방 모른다. 한번 봐. 달방 조심.
음, 달방 계속 체크해야 돼.
또 바로 머리 가야겠다, 이거.
달방 클리어.
이거 나 만약에 슛 따지?
격자만개 클리어.
그냥 바로 머리로 갈게, 나.
어.
폭팽이 자꾸 니은자까지 봐준다, 이거. 일단 사운드 없거든?
천천히 계속 하자. 시간 계속, 이거 이번, 이, 이번 라운드 일 분까지 다 쓰자.
야, 삐폭 하나.
일 분까지 다 쓰자.
삐폭 하나 빠졌다.
삐폭 알아서 빠져.
어, 알아서 빠져. 이거 일 분까지 시간 계속 쓰자. 나 투캉에서 전원 클리어 봐줄게.
아니면 그냥 B층 갈까, 이번에?
반개, 반개도 먹고 있지 마.
안 먹고 있어.
아니, 내가 이거 시간 쓰고, 와리 열어주고, A, A, A 띠띠에 그냥 이 층 일, 이 할래?
어, 어.
아니, 그, 그, B층 일 대일 할래?
그래, 그래.
어, 일단, 어, 정석으로 하자.
그냥 정석으로 하자, 그럼.
정석 한번 하자, 그래.
이번 라운드만 정석으로 하자.
삐폭 하나 더, 두 개.
삐빵 하나 더. 천천히.
나 바로 앞 그건 없어.
뛸 때 바로 앞 하나 더 깎게.
응.
오십 초에 가자.
어. 백클리어 빠진다, 나 이제.
음.
클리어 몰라.
내가 방개 먹는다?
어, 와리 조심해.
없어, 없어.
A 가자.
응.
바로 앞 하나 더 깎게.
이 층 포.
삐폭 세 개 이러면.
컨디션 역스나. 걸렸다. A 여는 거 버렸어.
아까 나 바로 가야 돼. 내가 먼저 뛸게, 먼저 뛸게.
나, 나 B입구 갈게. 나 B입구로 갈게.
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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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
간다.
A 오는 거 무조건 안다.
컨디스나, 컨디스나. 스포.
컨디스나.
바로 나왔어.
음, 가자.
나 발샷 맞았거든?
일기 깔래?
쇼다나. 쇼다나. 쇼단데.
하나, 둘, 고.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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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쇼단데.
컨디스나였어.
아, 포 안 나가, 포 안 나가, 포 안 나가, 포 안 나가.
야, 이게 두 대. 중통합. 야, 둘 다, 야, 개피.
하나, 하나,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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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다.
육십, 육십에 사십, 육십에 사십.
아, 샀다, 샀다, 샀다.
야, 야, 갈게, 갈게, 갈게.
아, 샀다, 샀다.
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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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까. 아, 로페. 아, 쓸까.
얘네,
쓰리깡에
나 애 갈게, 그냥 애 갈게, 애 갈게. 이 층 묶어놨었거든?
이거 육십이 명에 사십일 명이야, 라플.
아, 총알 안 나갔어. 아.
이거 머리색 올래? 숏 없으면?
육십이 명에
이게 하나, 이게 하나.
슛
사십일 명.
숏 샀다, 숏
있다, 슛 있다, 슛 있다, 슛 있다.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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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샀다. 이거 숏 이거 하자. 야, 가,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십오 초. 십오 초.
시간, 시간, 시간.
어.
나 간다?
어, 가봐, 가봐.
하나, 둘, 셋.
사우도, 사우도.
나이스.
쓰리깡 이겼다.
마샤라 그냥 설해야 돼.
아, 일기 아다리가.
시간 없어. 설해야 돼.
아.
야, 티모피 몇이야? 유월이 사십, 티모 육십.
아, 이거 총 안 나갔어, 씨발. 반피둘.
까비.
까비 까비.
피 오네.
여기서 따자, 여기서 따자.
여기서 따야 돼. 이 세트에서 따야 돼. 가볼래 이거? B층? 에반가?
그냥 시간 뭐 갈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쉽게 와.
B롱커 B스야 다 조심해야 돼. 방개 클 방개짜리나.
나 그냥 지른다 이 층.
어, 이 층 질러도 돼. 이거 천천히 일단 하자. B clear 먼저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니, 전난이라 이거 클리어 안 해도 될 것 같아.
전난 근데 한 번도 안 보더라.
이거 B층 가자 이거. 가봐. 방개 싸움 세지 마봐. 야, 기다려봐.
나 폭 들고 가.
물총이었다. 윤성이 물총 조심해라.
폭 하나.
나 폭 들고 갈까 어떻게 할까?
폭 들고 가라.
아, 총, 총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
아, 총, 아, 총으로 가라. 총으로 가라. 차, 화력으로 밀어야 돼. 바닥들이, 바닥 세 이 층도 가자. 이게 폭 간다. 하나, 둘, 고. 이 제페자리.
이 대표자리.
개크 삼거리, 개크 삼거리, 개크 삼거리.
일기 다운, 일기 다운. 아씨.
사기, 사기, 사기.
개크 삼거리.
아, 사기.
이 친구들, 이 친구들, 이 친구들.
빼봐, 빼봐, 한다가.
개크 삼거리였다. 삼거리 백창이었어.
아, 하필 제패자리냐 인코스가 하는.
이 층, 이 층. 됐다. 괜찮다. 이 층, 이 층 하나 따.
나이스.
이 대 이 대 이, 이 대 이.
유월이 폭 없어.
이 대 이야.
하나 더 까볼게. 나와봐, 나와봐. 폭 하나 더 깎게.
폭 하나 더 까고 같이 질러 그냥.
둘, 가자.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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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사운드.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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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한 대.
야, 야,
낙하해봐, 낙하해봐. 일기, 일기, 일기.
일대.
일대, 일대.
스나, 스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예.
야.
음, 근데 B clear는 안 나와.
어, 계속 B 전진 포즈야.
이제 한번 아까 몇 번 죽어서 그런지 안 나오진 않더라.
에방 클리어.
실강에서.
기억자 빠르게 한 건 몰라. 기억자 방 클리어.
A 가자 이거. 남은 라운드 다 A 갈래? 시간 쓰고.
전부 다 아니면
어, 다, 다.
그냥 이거 A 좀만 아니 천천히 하면 안 돼?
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어, 천천히 해서.
폭, 폭 대기라고 하지.
실강에서 계속.
실각에서 계속.
야, 그 길게 열어야 돼 저러면. 야, A 열어놓고 반개클 조심해라. 반개들 대기해보지.
대기해봐.
반개들 대기.
대기해줄까?
아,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반개클 나올 것 어.
이제 B 안 나와. 하나, 둘, 셋. B폭 하나.
가자 윤성.
A 갈게.
하나 둘 고. 현대 시각.
살아있어 살아있어.
빠졌어. 현대 시각이었어.
야 혼자 봤다 혼자 봤다 이거. 야 머리 와봐. 머리 다 가자 머리 다 가자 이거. 스나
머리 가봐. 머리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가자.
머리 가면 그 이 층 지르자. 일리하자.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야 설강 먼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한 거리.
설대 설대 아 렉. 설대 설대 설대.
앵글 다운 앵글 다운. 천천히 했대.
너
너 살아도 돼.
피딱이 피딱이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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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샀다 설대 샀다. 이기 이기 이 대 이 대 A둘이었어.
이기 다운 이기 다운.
A둘이 아니야? A둘 아니야?
야 이월 피 딱일이야.
너 어디 봐?
말 맞춰 말 맞춰. 얘들아 말 맞춰. 얘들아 말 맞춰.
어디로 빼는데?
야 설한다 선다 설한다.
어, 해봐 해봐. 중통 다운 피백 다운.
이 대 이 대.
야 얘가 피딱일 얘가 피딱일.
얘 피일이래 피일이래.
숫자 일 숫자 일.
피일이래.
너 어디 봐?
우리도 피일이야.
너 어디 봐?
나 지금 삐있고 삐있고 나 삐있고.
제발. 그래.
그래. 아 현동아 나이스 씨발.
가드.
아 나이스. 아 존나 잘했다 이거 진짜.
수고했다 얘들아. 결승이네?
어, 이제 결승이야 뭐야.